사랑 앞에서 나이는 아무 문제가 없다는 말이 있죠. 요즘엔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커플들의 연애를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데요. 그중 백종원 소유진 커플은 띠동갑을 넘어 열다섯 살의 나이차를 극복하며 지금까지 잘 살고 있는 연예계의 대표적인 인꼬부부죠. 그런데 최근 이 부부에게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져 주변 사람들의 걱정을 자아냈는데요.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오늘 그 사연을 알아보겠습니다. 요리연구가 겸 사업가 백종원과 소유진의 오작교 역할을 한 사람은 배우 심혜진이었는데요. 두 사람과 친분이 있고 백종원과 동갑이기도 한 심혜진은 두 사람이 성격적으로 닮은 부분이 있어 잘 어울릴 것 같아 어느 날 소유진에게 고깃집 하는 총각이 있는데 어떻냐며 두 사람의 만남을 주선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첫 만남에서 호감을 느낀 백종원과 달리 소유진은 친근한 곱슬머리 아저씨라고만 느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백종원의 진심을 느낀 소유진은 마음을 열었고 팔 개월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데이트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두 사람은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결혼 과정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백종원은 과거 한 방송에서 집에 열다섯 살 연하 며느리가 온다고 하니 경사가 났다. 그런데 연예인이라니까 별로 안 좋아했다라고 밝혔죠. 실제로 백종원의 집안은 교육가 집안으로 유명한데요. 백종원의 아버지는 충남도 교육감을 지낸 백승탁 씨이며 증조부는 예덕학원을 만든 백영기 선생입니다. 현재 백종원은 예덕학원의 이사장 자리를 맡고 있기도 하죠. 교육가 집안 탓에 처음엔 연예인이라는 직업을 부담스러워했지만 소유진을 만난 백종원의 부모님은 밝은 성격과 애교 있는 소유진의 모습에 단번에 마음을 돌렸는데요. 하지만 백종원과 다르게 소유진의 부모님의 반대는 완강했다고 합니다. 특히 소유진의 어머니는 열다섯 살의 나이 차이뿐만 아니라 딸이 돈을 보고 결혼한다는 논란에 휩싸일까 두려워 강력히 반대했다고 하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딸의 마음을 이해하고 점차 찬성 모드로 바뀐 아버지와 달리 어머니는 쉽게 두 사람을 허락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심지어 소유진의 어머니는 상견례 자리 참석도 거부했다고 합니다. 소유진이 상견례 자리임을 숨기고 어머니를 모시고 가던 중 상견례라는 사실을 알리자 어머니는 대성통곡하며 자리에 가지 않겠다고 했다죠. 당시 소유진의 어머니는 백종원의 사업 규모에도 부담을 느꼈다고도 하는데요. 이에 백종원이 남들이 보기엔 큰 사업 같지만 그렇지 않다며 자신도 월급을 받는다며 공손히 설득한 덕분에 결혼 허락을 받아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결국 두 사람은 양가의 축복을 받으며 결혼에 성공했고 부부는 이전보다 더욱 활발한 활동을 했는데요. 결혼 후 백종원은 백종원의 삼 대 천왕, 집밥 백선생, 골목식당 등에 출연하며 소탈하면서도 카리스마 있는 외식업의 대부의 이미지로 많은 사랑을 받았고, 소유진은 새 아이를 출산하고 육아와 방송활동 게다가 이유식책도 내는 등 다둥이 엄마와 일을 병행하며 왕성한 활동을 했는데요. 그런데 최근 그녀가 아들의 건강을 공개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최근 한 유튜브 채널에 출연한 소유진은 오은영 박사에게 첫째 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소유진은 첫째가 태어났을 때 심방중격결손으로 아팠다고 고백했습니다. 이 병 때문에 심장 양쪽에 구멍이 뚫려 있으며 이런 이유에서인지 행동이 굉장히 느리다고 언급했는데요. 그런데 아들이 최근 들어 본인이 이상하다는 걸 느끼는 것 같다며 둘째, 셋째에 비해 부족한 면을 느낄 때 어떻게 대해야 하냐고 고민을 털어놨습니다. 소유진의 고민을 들은 오은영 박사는 어떤 때는 자꾸 결과나 성취를 너무 따라가거나 뭘 배우면 꼭 잘해내야 된다는 게 있는 것 같다며 아들과 어떤 활동을 하거나 배울 때 잘해야 한다 등의 결과를 따라가지 말라고 조언했는데요. 그러면서 동생들에게 넌 운동신경이 잘 발달된 거고 오빠는 조심성이 있는 거다. 오빠는 초급자가 재밌대라며 이 정도로 이야기하면 된다고 동생들에게 오빠와 다름을 알려주라고 조언했습니다. 소유진은 또 아이들이 가끔씩 버르장머리 없이 굴거나 셋이 싸우거나 할 때는 남편이 너희 이러면 한 명씩 데려가서 발바닥 맞는다고 한다. 그런 건 어떡하냐라며 훈육 문제에 대한 고민도 꺼냈는데요. 오은영 박사는 무작정 체벌을 하거나 언급하기보다는 아이들의 행동에 문제가 있다면 왜인지를 먼저 알려줘야 한다. 때문에 체벌보다는 제대로 가르쳐주는 게 아이들을 위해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고 설명했는데요. 이에 소유진은 아빠가 논리정연하게 설명을 잘 못하면 어떡하냐라고 묻자 오은영 박사는 알려줘야 한다는 것이 논리정연해야 한다는 것은 아니다. 그 자리에서 안 되라고 단호히 말하는 것도 충분히 알려주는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 답해 아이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려주었죠. 소유진의 아들이 겪고 있는 심방중격결손은 좌우 심방 사이 벽에 구멍이 생기는 것으로 선천성 심장병인데요. 이 질환의 특성상 신체 발달이 늦을 수 있지만 행동 발달이나 표현이 늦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한 방송에서 소유진은 첫째 아이가 아팠다. 태어나서 젖도 잘 못 먹었다. 그때 아이 입에 음식만 들어갈 수 있다면 뭐든 해주리라는 생각이었다고 아들의 투병 시기를 언급했는데요. 그러면서 남편이 생각외로 이유식에 약하다. 간을 안 하는 이유식에 대해 전혀 감을 못 잡았다. 그래서 이유식은 내가 백 퍼센트 다 맡아서 만들었고 그 뒤 아이가 건강해졌다고 말한 적이 있었죠. 당시 아픈 아들에게 정성 들여 이유식을 만들어 키운 경험이 그녀를 작가로 데뷔하게 만들기도 했는데요. 방송에서 그녀는 첫째 때 이유식을 책을 낸 게 이십만 부가 판매됐다. 감사하게도 인세가 아직도 들어온다고 답해 다른 출연자들을 놀라게 만들었는데요. 저도 그때 엄마가 처음이다 보니까 제가 열심히 만들고 했던 걸 썼는데 그런 진심이 엄마들한테 통했던 것 같다고 밝혔죠. 심방중격 결손은 증상이나 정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성장하면서 자연스럽게 구멍이 줄어들면서 정상이 되기도 하고 현재는 의료기술이 발전하고 어린 나이에 교정을 하기 때문에 과거에 비해 수술 후 경과도 매우 좋은 편이라고 합니다. 또 소유진은 아들을 키우면서 잘 놀아주기 위해 아동미술 자격증부터 미술심리 자격증까지 각종 자격증도 취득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어린아이의 눈높이에 맞춰 주변에 있는 간단한 재료들로 놀잇감을 준비하기 때문에 세 자녀들이 엄마와 노는 것을 무척 좋아한다고 합니다.
좋아하는 음식을 지점토로 만들어보는 놀이를 한다거나 두부 만들기, 모래놀이 등 아이들과 다양한 놀이를 통해 자연스럽게 아이와 소통하면서 교감을 하는 건데요. 이렇게 아이들과 최대한 놀아주고 건강부터 음식까지 모두 신경 쓰는 소유진. 정말 연기, 내조, 요리뿐만 아니라 육아까지도 똑부러지는 모습이 정말 엄마는 위대하다는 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남편 백종원도 아내 못지않게 가정적이고 남다른 내조로 부부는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자아내는데요. 그는 육아를 돕는 것은 물론 아내의 드라마 촬영장의 백 인분 도시락 선물, 꽃바구니 등 또 주말엔 가족들을 위해 매 끼니의 식사를 직접 만든다고 합니다. 특히 백종원은 장인어른이 연세가 많으시니 계속 주말마다 식사를 대접하고 싶다면서 사 년 후에 장인어른이 돌아가실 때까지 매주 주말마다 처갓집에 가서 요리를 해드렸다고 하는데요. 연세가 많은 장인어른과 앞으로 식사할 기회가 많지 않다는 걸 생각해서 직접 음식을 만들어 대접하고 아내가 친정 식구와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준 것이죠. 당시 소유진은 철이 없어서 백종원에게 부모님 자주 만나려고 결혼한 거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한 적 있다고 했는데요. 사 년 뒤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소유진은 남편의 의도를 알게 되었고 진심으로 고마워했다고 합니다. 결혼하고 매주 그렇게 아빠를 안 봤으면 후회했을 것 같다며 남편이 아니었다면 내가 과연 그렇게 했을까 싶어서 고마웠다며 남편 백종원의 깊은 마음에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죠. 부부의 연은 하늘이 내려준다는 말이 있지만 서로가 노력하지 않는다면 억만겹의 인연으로 연결된 부부라도 끝까지 함께하기는 힘든데요. 그런 점에서 백종원 소유진 커플은 천생연분의 찰떡궁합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도 두 분 지금처럼 좋은 모습으로 다양한 활동하며 행복한 가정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한마디, 강화만사성. 집안이 화목하면 모든 일이 다 잘 풀린다. 이상 콩판이슈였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엄청난 힘이 됩니다.